저는 이 공연을 끝으로 사백 년 동안 헤맸던 악몽에서 벗어나 빛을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. 그동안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 햄릿으로 살아왔던 그 여정들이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감정이 오가고 깊은 깨달음을 얻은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의 무대를 완성시켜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보이스 오브 햄릿 더 멋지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이니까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요? 놀아볼까요? 네! 미쳐볼까요?
미쳐보자! 내 속이 잘게 쪼개진 기분 머리를 열고 전부 다 보여줄게. 썩어 문드러진 나약한 정신 자아의 균열 점점 미쳐가. 깊은 꿈을 꾼 적 있어 성대한 반찬 살점을 뜯어먹는 추악한 악마. 준비됐어요. 우리 밑바닥 인생 좀 악취가 풍겨 시궁창 속에 버둥쳐도 더 깊이 빠질 거야. 우리 밑바닥 인생 마음대로 떠들어봐. 나서 빠진 이곳에 소리쳐도 누구도 관심 없어. 출구 따윈 바라지도 마. 정상인 척 볼 필요 없어. 목구멍을 전부 다 열고 네 놈들의 개소리 전부 지껄여봐. 우리 밑바닥 인생 광기에 몸을 맡겨 목을 조르고 때려 부숴봐. 당신들 본 모습을 보여봐. 서로 죽고 죽이는 역겹고 돌아오는 세상.
누구도 예외 없어. 모두 다.
여러분, 진지하게 살 필요 없어요. 미친 세상에선 미쳐 있는 게 정상입니다. 모두 다.
미친 거야.